삼성전자 퇴사가 이어지고 있다. 연봉을 올려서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12월에 퇴사자가 역대급이었대요, 기자님. 정말인가요?
경쟁사 때문인 것 같아요. 경쟁사에서 경력직을 모집했거든요. 주니어 탤런트라는 이름으로 2년차에서 4년차 모집을 했었습니다.
그 경쟁사라면 작년에 그 1900% 성과급 줬다는
네. 네, 월급보다 더 많이 받았다는, 네, 그 회사입니다.
하이닉스?
그 회사가 하는 주니어 탤런트를 삼성에서는 주텔이라고 부르나 봐요.
주텔.
주텔, 주텔. 너는 주텔 지원했니? 주텔 지원할까 고민이야. 이 얘기를 삼성의 엔지니어들이 휴게실에서 그런 얘기를 그냥 공공연히 한다는 겁니다. 그냥 거기서 그런 얘기만 하는 게 아니고 일하는 시간에 오히려 컴퓨터 화면을 보면 주니어 탤런트 지원하고 있는 게 보이더라는 겁니다. 당시에 부장급 직원의 얘기를 들어보면 SK하이닉스는 연봉의 92에서 95%를 성과급으로 준대요. 우리 회사는 얼마 주죠? 그리고 우리 회사는 왜 이렇게 인재를 대우하지 않나요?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밖으로 나오고 있지만 작년 연말은 특히 그게 심했다. 왜냐하면 HBM으로 인해서 두 회사의 희비가 굉장히 극명하게 갈렸거든요. 이런 경우에 개인적으로 그 회사에 다니시던 분들이라면 우리 회사가 미래가 있나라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어요. 밖에서 보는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안에서는 바로 느끼니까요. 그런 걸 보면 미래가 없는데라고 생각하면 옮길 수 있는 거죠. 분명히 지난해 하반기에는 굉장한 쏠림 현상이 있었다. 그래서 삼성에서는 상당한 충격을 받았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삼성이 엔지니어를 어떻게 대우하는가, HBM 사업부가 해체됐을 때 HBM 인재들은 어디로 갔는가, 이런 차원에서 쌓여있던 불만들이 있는 것도 있을 것이고요. 제가 또 내부자에게 들은 얘기 중에 하나는 이런 겁니다. 삼성은 공장에 무인화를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엔지니어가 없으면 없을수록, 기계에 의해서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그 무인화율이 높을수록 좋다는 생각을 하고 있대요. 특정 임원이 무인화율을 기간마다 기간마다 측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인화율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자동화율이 올라갔습니다. 검색해 보시면 삼성이 자동화를 추진하고 있다, 뭐 이런 계획이 있어요.
삼성뿐만 아니라 모든 기업에서 무인화 추진하고 이제 스마트 팩토리 로봇으로 대체해서 효율 높인다.
네. 네. 네.
이거 트렌드 아니에요?
네. 경쟁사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좀 봐야 되는 겁니다. 경쟁사들이 무인화를 추진하는가? TSMC가 무인화를 추진하는가? 궁극적인 지향이 무인화인가? 자동화된 기계와 기계 사이의 결합으로서 좀 더 정밀하게 만들어 갈 수 있다고 보여지는 것과는 달리 오히려 사람이 그 과정을 끊임없이 지켜봐주고 계속해서 이 기계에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정밀도를 조금 더 높아지게 만드는 다양한 테스트를 해보는 그런 것이 어쩌면 정밀도를 더 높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팹의 표준화, 똑같은 팹을 만들어서 기본을 지켜가면서 한 스텝 한 스텝 밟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인력의 줄어드는 것과 그냥 무인화가 목표니까 무인화를 빨리 해야 되고 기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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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하고 기계 배치한 사이에서 자동으로 돌아가게. 근데 그렇게 하려면 그 사이에서도 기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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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가면서 시스템이 설치가 돼 있어야 되는데 삼성의 수율이 떨어진다는 것은 전체적인 지금 현재 가고 있는 프로세스가 잘 가지 않는다는 얘기고, 그래서 내부에서 지적할 때는 무인화라는 것이 엔지니어들의 사기도 꺾어놓고, 왜냐하면 TSMC 같은 경우는 기계 한두 대를 아니면 소수의 기계를 한두 명의 엔지니어가 관리하면서 이 기계를 철저하게 관리하면서 엔지니어가 중요한 자원이라고 인식되는데, 삼성전자는 이렇게 무인화를 하는 와중에 외주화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내부에서 할 일이 아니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내부의 직원은 한 40, 50대 기계를 관리할 수도 있죠. 외부에서 관리해주는 사람을 불러오면 되는 겁니다. 문제가 생기면. 이 안에 있는 엔지니어의 역할은 전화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삼성에서 계시다가 지금 나와서 강연 많이 다니시는 박준영 박사가 하는 얘기인데, 삼성에서 하는 일은 콜맨이라는 겁니다. 엔지니어가 기계에 대한 학습도, 이해도, 감각, 그리고 어떻게 이 다뤄가면 좀 더 수율을 높여갈 수 있는지에 대한 노하우를 가지지 못하게 되는 상황, 엔지니어의 값어치가 떨어지는 상황.
이해도.
근데 다른 회사들이 이런 식으로 가진 않았거든요. 인재를 대하는 태도, 그리고 상대사의 경쟁력, 이런 것들이 결부되면서 삼성이 지금 안으로 굉장히 힘든 상황이다.
네.
사실은 정리해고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도 나왔었죠. 삼성이 사무원이다. 공무원 같은 직원들이 복지부동하면서 어떤 실험적인 혁신에 대한 시도도 안 해보려고 하고, 나쁜 걸 보고하면 싫어하니까 나쁜 건 보고하지 않고, 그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좀 더 정밀도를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저절로 놓치게 되고, 그 과정에서 회사는 자동화, 무인화를 추진하니까 엔지니어의 사기는 떨어지고, 그런 와중에 상대사는 높아지니까 상대사로 지원하려는 분들이 아주 많아지는.
뉴스 보도에는 대규모 희망퇴직 4050 세대들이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이 부분도 우리가 걱정할 만한 포인트일까요?
혁신이라는 것을 하기 위해서는 젊은 인재 투자를 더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런 차원에서 보자면 우리나라는 굉장히 안 좋은 것이 호봉제로 연봉은 계속 올라갑니다. 혁신은 젊은 사람들이 할 가능성이 높은데 연봉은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이건 우리나라 거의 모든 기업의 어떤 고민거리이기도 한데, 그런 차원에서 보자면 삼성이 지금 위기에 있다. 위기에 있으면 무엇을 해야 하느냐. 역피라미드 구조인 이 구조를 좀 바꿔야 된다라는 생각할 수밖에 없고, 근데 이 과정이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삼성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스스로 혁신을 못한다는 것이고, 이 상황에서 가장 무서운 지정학적인 위험은 중국입니다.
네네. 네.
외부에 어떤 경쟁자가 생기는 것. 근데 과거에는 그 경쟁자가 생긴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불가능할 것이라고 봤는데 중국이 수지 타산이 맞지 않아도 무조건 생산을 합니다. 보조금을 줘서 생산을 하고 국산화를 무조건 해야 돼. 국산화를 하기만 하면 삼성 걸 안 삽니다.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는 와중에 삼성에서 대규모의 그런 인력들이 나간다면 이 인력들이 어디로 가겠느냐.
고위층들이.
고위층이 아니어도 엔지니어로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네네.
왜냐하면 중국의 메모리 업체들이 아니면 반도체 업체들이 스카우트하는 어떤 대상이 한국과 다른 나라들은 좀 다릅니다. 이를테면 타이완에서는 말도 통하고 그리고 문화권도 비슷하고 거의 동질적이기 때문에 임금도 한국에 비해서는 좀 적었습니다, 과거에. 근데 그러다 보니까 타이완이든 이쪽 중화권에서 인재를 채용할 때는 화교, 중화권, 그리고 좀 젊은 사람, 혁신 인재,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해 볼 수 있는 인재를 원하는데, 한국에서 스카웃을 해갈 때는요, 노하우를 원합니다.
예.
한국에서 데려갈 때는 좀 더 공정을 자연스럽게 해주던데 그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 사람 많이 해봐서 할 줄 알아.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좀 나이가 많으신, 노하우가 있으신, 고위직이든 아니든 크게 무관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런 분들이 많이 그 중국으로 과거에 넘어갔다고들 했는데, 지금 이렇게 정리해고 내지는 대량의 해고가 발생한다면 이분들 역시 먹고 살아야 되거든요. 그렇다면 어디로 갈까?
예.
경쟁사가 어디일까? 중국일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고, 그런 의미에서 기술 탈취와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뉴스가 더 많아지고 있죠.
예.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나가는 사람이 많기 때문입니다.
KBS 시사기획창 다큐멘터리 보면 정말 많은 공감, 좋아요를 받은 댓글을 보니까 다 그런 이야기예요.
1000개 이상의 공감. 네.
반드시 이제 반도체 연구를 해야 될 사람들이 다 성형외과로 갔다. 수학공학 영재들이 의사만 되는 한국에 무슨 미래가 있겠느냐. 아이고, 너무 슬픈 댓글입니다.
혁신은 젊은 뇌가 합니다. 근데 그 젊은 뇌가 의대만 간다면, 근데 더 큰 문제는 우리나라는 인구가 줄어드는 나라예요. 젊은 인재가 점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줄어들고 있는 인재가 만약에 구조적으로 계속해서 앞으로도 의대만 가려고 한다면, 혁신을 하기보다는 당장에 안정적이고 높은 보상이 있는 곳만 가려고 한다면 이 나라에 어떤 미래가 있겠습니까? 의학이라는 것은 중요하긴 하지만 미국도 의사들이 아주 많은 연봉을 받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에는 여전히 혁신을 하겠다고 실리콘밸리로 가는, 아니면 자기 집 차고에 들어가서 혁신을 하겠다고 도전을 하는 매우 뛰어난 인재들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연구하고.
근데 그 인재들 없이 우리가 앞으로 삼성 혹은 삼성 이후의 미래 불투명하다고밖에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매우 위험한 상황이다. 왜 이렇게 됐을까?
네.
계속 생각을 해보면 의사가 돈을 많이 벌어서예요. 근데 돈만 많이 버는 게 아니고 안정적이에요.
실제로.
대학에 입학하는 순간 고생은 하겠지만 평생에 걸쳐서 받을 수 있는 소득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소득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그에 반해서 엔지니어의 처우는 어땠느냐? 과거에 우리나라의 가장 뛰어난 인재는 이를테면 뭐 학력고사, 수석은 어디 갔느냐? 다 물리학과 가고 전기공학과 가고 컴퓨터공학과 가고 그랬어요.
공대 가고? 네, 네.
왜 그랬을까? 그때는 거기에 미래가 있다고 보고 국가도 미래가 있다고 보고 개인도 미래가 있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미래가 있다고 보았던 것이 지금은 미래가 없어 보이는 거예요. 아니, 삼성이나 하이닉스를 간다고 해도 미래가 보장이 되나요? 내가 굉장한 혁신을 해내면 그에 맞는 성과를 받을 수 있다는 인센티브 구조가 있어 보이나요? 그러니까 이런 차원에서 질문을 던져볼 구석이 하나 생기는 겁니다. 이를테면 이런 거죠. 아니, 제가 일은 더 많이 하는데 왜 저기 구석에 앉아서 매일 그 HTS나 보시던 분이 연봉은 더 많이 가져가죠? 이런 종류의 불만을 표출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너도 연공서열이 좀 차고 시간이 지나면 너도 보상을 받아.
예, 예.
보상을 안 받는 게 아니야 라고 하면 지금 이제 모든 것이 합리적이어야 하는 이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니, 나는 지금 왜 나한테 보상을 안 해주냐고 하는데 왜 10년 뒤에 받는다는 말씀을 하세요? 제가 물어본 건 그 질문이 아니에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명백한 보상 구조가 없는 상황에서 인재들이 진출할 수 있을까? 특히나 계속해서 회사 안에서 본인을 증명해야 되고 증명해야 되고 증명해야 되는데 그 증명해야 되는 그 허들들에 비하면 받을 수 있는 보상은 너무 험불한 구조. 이게 대한민국의 일정 부분 연공서열 구조 때문이기도 하다고 보고, 일단 그런 측면이 하나 있고요. 다른 하나는 과학기술이 그렇게 중요하면 정부는 꾸준히 일관된 자세로 그 과학기술에 투자를 지속해 왔어야 합니다.
네.
근데 지금 우리가 어떻게 했는가? 지난 몇 년 동안 어떤 정부의 과학 부문의 투자가 과학 카르텔 있을 수 있죠. 연구비 빼먹는. 근데 그 카르텔을 어떻게 잡느냐? R&D 예산을 줄여서는 아닐 거거든요.
네.
근데 그런 작용으로 R&D 예산이 줄어들면서 이번에 복구되긴 했지만 복구됐다는 건 이전 수준이라는 거지 계속 증가하던 그 추세에 비하면 여전히 지금 낮은 상태거든요.
네. 네.
정부가 조금 더 드라이브를 걸어줘야 합니다. 피할 수 없는 큰 나라에 모든 것이 자율적으로 돌아가는 나라와는 달리 우리나라는 어느 정도는 정부의 드라이브가 필요한데 그 드라이브가 충분했는가? 최근에 어땠는가?
반도체 업계에 뭔가 구조적인 문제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옛날 그때 열심히 일해주시던 분들을 이제 인터뷰했던 한 줄이 떠오릅니다. 아내분께서 아이를 낳았다. 그래서 집에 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그 과장님께서 말씀하셨더니 너가 애를 낳았냐? 이렇게 반문하셔서 아무 말도 못하셨다.
네. 과거에는 미담이었으나 지금은 괴담이 된, 사실 우리 반도체라는 것도 그렇고 우리나라를 성장해온 과정이 그랬습니다.
예. <laughs> 참.
전체를 위해서 개인을 희생했고 그런 것이 OECD 최장 노동시간으로 나타났고 이제 이 노동시간을 줄여가야 되고 그 최소한의 장치로 52시간 근무로 정착을 해야 되고 이런 상황까지는 왔죠. 근데 지금 반도체 업계에서 우리가 뒤처지고 있다. 뒤처지고 있으니 이 52시간 제도를 특수한 R&D 업종에 대해서는 좀 풀어주자.
풀어주자.
그러니까 조금 더 갈아 넣을 수 있게 해주자라고 하는 거예요.
예.
갈아 넣는 게 아닙니다. 조금 일하면 좀 쉬는 겁니다. 뭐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은 근본은 좀 더 많은 노동시간, 노력을 더 많이 해서 우리가 좀 더 극복해보자 이런 얘기거든요. 가능하다면 그렇게 하면 좋죠. 첫 번째는 그렇게 안 하면 못하냐라는 질문을 던져야 되고 그 질문에는 바로 SK하이닉스가 나옵니다.
네.
SK하이닉스는 했는데 삼성은 못한 거, SK하이닉스는 52시간을 칼같이 지켰는데 삼성은 못하느냐라는 것이 있고 현실적으로 가능하냐라고 질문을 던져봐야 됩니다.
지켰는데도.
더 많은 노동을 하게 만들어서 혁신을 하게 만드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하냐는 겁니다. 그 인재들이 삼성전자에 갈 거냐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은 얘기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러네요. 그렇죠, 그렇죠.
가능하지 않은 것을 가능할 수도 있다는 믿음으로 이렇게 규제를 완화해서 풀어나가려고 하는 방법이 도움이 안 되진 않겠죠.
예.
근데 그게 근본적으로 혁신의 마중물이 되어줄까? 부정적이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그 논의가 그렇게 생산적이지는 않다. 본질적인 것은 따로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야기 들었을 때 삼성 자체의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요. 반도체 혹은 우리나라 산업 전반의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해결 방법 있을까요, 기자님?
일단은 삼성의 생존 문제를, 이 문제가 왜 발생했느냐? 너무 커졌기 때문입니다. 너무 위대한 기업이 됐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된 기업이 혁신의 앞에서 혁신을 주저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생리 라고 경영학자들이 얘기해요. 파괴적인 어떤 혁신이라는 것이 처음에는 굉장히 이상해 보이는 혁신입니다. HBM이라는 이 혁신적인 제품 처음에 보기에는 싸지도 않아, 부피가 크지도 않아. 내가 기존에 가장 큰 고객으로 삼고 있던 사람들은 원하지 않는데 그럼 이걸 내가 왜 만들어?
하지도 않아.
라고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HBM 시장 작은 시장이다 보니까 시장이 규모가 커봐야 한 1조 됐을까요? 삼성은 300조짜리 회사예요. 내가 요걸 위해서 잘 팔리는 D램 라인을 멈추고 이걸 생산해? 근본적으로 큰 회사는 그렇게 생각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하이닉스만 해도 삼성과 비교하면 매우 작은 회사인 거죠. 왜냐하면 하이닉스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 10몇 조짜리, 20조가 안 되는 회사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큰 고객은 다 삼성이 가져가고 있고 나는 새로운 고객이 필요한데 이 새로운 고객이 HBM이라는 걸 원하는데 이렇게 팔면은 이게 좀 만들기는 어렵긴 하지만 부가가치는 높아.
그쵸, 그쵸.
그리고 여기 옆에서 만들 수 있다고 조언해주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럼 내가 한번 해볼까? 그리고 매출이 20조라면 만약에 1조짜리 시장이라면 우리 매출이 한 5% 정도 되네? 지금 당장도 5%면 해볼만 하고 이게 조금 크면 2조, 3조, 4조, 5조 시장까지 될 수 있다는데 그러면 내가 이거 당연히 해볼만 하지 하고 달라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큰 회사는 혁신하기가 어렵습니다. 혁신을 진짜 보석으로 보기도 어렵습니다. 근데 이 덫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작은 미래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몰라요. 미래는 모르기 때문에 미래는 거잖아요. 지금 HBM의 시대가 올지 몰랐듯이 얼마 지나면 또 HBM도 시대가 가고 뭐 양자 컴퓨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지금 미래는 바뀝니다. 미래는 바뀌는데 그 바뀌는 미래가 처음에는 별로 불만족스러울 수도 있고 대기업 입장에서는 뛰어들고 싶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런 종류의 큰 기업이 가지는 관성을 삼성이 극복해 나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HBM 따라갈 수 있겠죠. 지금 이렇게 전력 투구하는데 정말 못 따라갈까요? 못 따라가면 정말 망하는 겁니다. 근데 따라가면 되나요? 아니라는 겁니다. 따라가고 난 뒤에 그 뒤에 수많은 IT 업계 도전이 있을 것이고 혁신이 있을 것인데 그 모든 혁신들이 매력적이지 않아 보일 수 있어요. 파괴적 혁신들이. 근데 그 파괴적 혁신들의 차원에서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할 것인가. 삼성이라는 기업 차원에서도 좀 작아 보이지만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모든 옵션들을 다양하게 놓고서 그 모든 것들을 작은 단위에서 테스트해 볼 수 있게 만드는, 큰 회사는 이 작은 실험을 하는 게 하찮아 보여서 할 수가 없습니다. 주주도 생각해야 되고 재무적인 계산을 하다 보면 이 혁신들이 다 별게 아닌 것처럼 보여요. 근데 그렇지 않아 보이게 만드는 조직이 필요한 겁니다. 이를테면 작은 실험적인 조직이랄지 큰 조직의 외부에서 실험을 해본다든지 아니면 다양한 옵션들을 다 계속해서 주시하고 있다가 계속해서 시장 반응을 보다가 확신이 들었을 때 과감하게 투자하는, 그게 사실은 삼성이 성공해온 길입니다. 그 과거의 에너지를 회복할 필요가 있다. 혹은 파괴적 혁신에 대응할 수 있는 기업이 돼야 된다. 그래서 요즘 사실 뭐 애자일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대응력, 탄력성이 높은 기업이 돼야 된다. 어떤 상황에도 대응할 수 있는. 결국 이 모든 것은 리더십의 얘기입니다. 최선단의 리더십이 이 과정을 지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리더가 비전을 보여줘야 직원들이 따라갈 수 있고요. 그리고 파괴적인 혁신을 대응할 수 있는 실험적인 에너지가 안에 계속해서 응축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서 삼성 내부에서 노력해야 될 거고, 사실은 이건 삼성이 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뭘까? 혁신이 나올 수 있고 그 혁신에 도전해서 인센티브를 받아갈 수 있는 구조, 그리고 그 혁신에 도전해서 실패했을 때 인생에서 겪는 그 고통이 크지 않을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런 차원에서 보자면 약간 사회운동 같은 얘기지만 수도권의 밀도가 낮아져야 됩니다. 수도권의 밀도가 낮아져야 된다는 것이 당위적인 차원에서 아 그게 바람직한 거예요가 아니고요. 우리나라의 출생률이 가장 낮은 지역이 서울입니다. 왜냐? 여기선 경쟁해야 되니까요. 젊은 친구들이 경쟁을 해야 되고 경쟁에서 지면 바로 도태되고 월세 낼 수 없고 서울에 집 마련할 수 없기 때문에 끊임없이 경쟁해야 되고 맞벌이해야 되고 돈 벌어야 돼요. 근데 이 돈 버는 와중에 실험을 할 수 있을까? 실패하면 완전히 낙오하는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실험을 강요할 수 있을까? 혁신을 강요할 수 있을까? 없거든요. 일정 부분에서는 인센티브 구조, 그러니까 혁신을 했을 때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게, 공정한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어떤 시스템도 필요하지만 동시에 인구는 줄고 있지만 수도권에 모이는 청년 인구는 줄지 않고 있어요. 점점 벚꽃 피는 순서대로 대학들이 다 문을 닫을 거라고 그러잖아요. 서울의 대학은 가장 늦게 문을 닫고 서울은 살아있을 거라고 하는데 서울이 살아있을 것이 좋은 것이냐? 그리고 수인선, 내가 수인선 안에서 일하고 평택선 안에서 일하고 더 기흥선, 판교선 안에서 일하는 이것을 선망하는 구조가 그대로 있는 상황에서 인재들이 모험적인 혁신으로 향할 수 있는가, 그리고 아니면 경제적으로 지금 당장 보상을 받지 못하고 이 안에서 생존할 수 있는가 차원에서 본다면 분명히 이 안에서의 밀도를 낮춰줘야 합니다.
경쟁 밀도를 높여온 게 우리가 단기간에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동력이기도 하지 않아요? 이걸 버릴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맞습니다. 삼성이 큰 기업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런 문제에 봉착한 것이고, 우리나라가 그동안 성공을 쭉 해왔기 때문에 지금 이 한계 상황에 봉착한 겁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처럼 해서는 지속적으로 과거처럼 성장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런가? 일단 가장 혁신적인 부분은 미국이 다 가져가요. 근데 우리는 계속해서 거기에 다가가고 다가가는 과정에서 미국이 과거에 하던 제조업들을 다 가져왔는데 지금 그 제조업들을 가져오는 그 일들을 뼈를 갈아 넣어서 부를 가져오는 일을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미 중국이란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가 다 하고 있습니다. 모든 제조업 중국이 다 차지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중국과 똑같은 방식으로, 그러니까 이 말은 과거에 우리가 성공해왔던 방식으로 계속해서 성장을 하려고 한다고 해서 되느냐? 안 된다는 겁니다. 중국과의 경쟁에서 이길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지금 잘하고 있는 것을 계속 고도화해서 격차를 벌려가면서 좀 더 부가가치 높은 것을 해야 되는데, 부가가치 높은 것을 하려면 혁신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를테면 파운드리 같은 부분에서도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를 고민하는 것이 중국과의 격차를 벌리는 일이고, 미국에 좀 더 다가가는 일이고, 점점 더 첨단인 제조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 그게 중요한 것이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밀도도, 인재를 대하는 인센티브 구조도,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해왔던 성공 방정식을 어느 정도는 내려놓고 새로운 방정식을 도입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다. 다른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지난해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분이 한국을 매우 잘하는 분입니다. 국가는 왜 실패하는가라는 책을 쓰신 분들이고 가장 많이 등장하는 예가 한국이에요.
아, 네.
나사가 찍은 한반도입니다. 북쪽은 깜깜하고 남쪽은 환하거든요. 이것이 성공이고 이곳이 실패입니다를 보여주는 가장 명확한 사례가 한반도다. 완전히 똑같은 사람들이 살았고 해방 이후 완전히 똑같이 폐허였고 언어도 똑같고 그리고 모든 다른 조건이 유사한. 근데 왜 한쪽은 이렇게 되고 한쪽은 저렇게 됐을까? 그 차이를 한국의 성공 그리고 한국의 제도적인 측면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무엇을 해왔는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치로서 그렇게 사용하는 걸 보고 우리가 정말 성공한 나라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부자가 되었고 우리나라처럼 후진국에서 선진국이 된 나라는 한 곳도 없어요. 어떻게 이렇게 됐느냐? 열심히 일했죠. 뼈를 갈아 넣었죠. 그리고 기회가 생겼을 때 분명히 잡았죠. 운도 좋았죠. 모든 것이 다 갖춰졌습니다. 근데 지금은 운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우리는 수출해야 되는데 수출 많이 하는 나라를 싫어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이런 상황이 굉장히 운이 안 좋아요. 그러면 이 운이 안 좋은 상황에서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걸 계속 하려고 하니까 중국이 다 가져가려고 해요. 우리가 설 자리는 줄어들고 운은 안 좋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이대로 당해야 하나요? 아니잖아요. 좀 더 우리는 부자가 돼야 되고 우리는 성장해야 되고 성장함으로써 좀 더 우리가 더 풍요로운 나라가 돼야 되는데 어떻게 갈 수 있느냐? 진짜 고민이 필요한데 그 고민을 삼성이라는 메타포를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다. 그리고 이건 삼성이라는 메타포를 바라봄으로써 생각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나라의 운이 결국 우리의 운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유념해야 될 것은 과거의 조건이 지속된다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운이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투자를 하고 어떻게 자산을 보관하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나라가 만약에 저성장 국면에 들어선다면 우리는 어떤 식으로 이 상황을 극복해야 될지도 역시 상황을 바라봄으로써 좀 더 답을 얻을 수 있는 방향으로 갈 수 있다. 기초 체력 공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